네, 오늘 사월 십이일 월요일 새벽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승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강봉 장로의 임파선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김경수 집사의 당뇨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모세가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가라고 하는 그 명령을 받고 어, 굉장히 두려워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은 어디서 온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말에 그런 말이 있죠. 무식하면 용감하다, 모르면 용감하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맞긴 한데 완전히 맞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두려움이 어디서 오는 거냐 하면 두려움도 무식에서 옵니다. 잘 모르면 무섭습니다. 잘 모르면 두렵습니다. 근데 정확히 알고 나면요, 그 두려움이 좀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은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무식하면 용감한 것, 몰라서 용감한 것도 있지만 몰라서 두려운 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 두려움을 이겨내는 방법은 잘 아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 알아야 하는데 특별히 하나님께서 두려워하는 모세에게 알려주기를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면 사람은 두렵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알면 사람은 어, 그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면, 그러면 모든 두려움은 우리의 삶에서 사라지기 마련이죠. 어, 그래서 출애굽기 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는데 그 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모세에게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걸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 장 십 절부터인데요. 근데 어제 말씀이, 주일 말씀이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는데 그러면 내가 갔다고, 자기가 갔다고 치고 만약에 그들이 믿지 않으면 어떡합니까? 자기 백성들이요. 한번 자기 백성들에게 버림받은 경험이 있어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나를 믿지 않으면 어떡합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너에게 나에게 나타나지 않았다. 너 거짓말하는 거다. 라고 말을 하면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너의 손으로 지팡이를 던져라.
자기가 양을 칠 때 가지고 있던 지팡이가 있지 않습니까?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뱀이 됐습니다. 꼬리를 잡으라 그럽니다. 꼬리를 잡았습니다. 다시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그 손을 너의 품에 넣어라 그럽니다. 넣었다 뺐습니다. 그랬더니 손이 문둥병이 들었어요. 다시 넣었다 빼라 그럽니다. 다시 넣었다 뺐습니다. 그랬더니 본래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만약에 이 두 가지를 보여줬는데도 믿지 않으면 그러면 나일강 물을 떠서 조금 떠서 땅에 부으면 그게 피가 될 거다. 만약에 두 가지를 믿지 않으면 이 세 번째 것을 사용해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말씀하셨어요. 구 절까지 말씀하셨어요. 자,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하냐면 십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원래 말을 못합니다. 나는 원래 말을 못하고 입이 뻣뻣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 말고 다른 사람 보내십시오. 그렇게 말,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그리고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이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누가 그렇게 했느냐? 누가 사람을 만들었냐 이 말이죠. 사람을 만들었고 사람의 어떤 그 능력 누가 주는 분이냐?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말을 잘하는 사람, 말을 못하는 사람, 뭐 이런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 누가 했느냐? 하나님이 하셨다는 말이죠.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말이죠. 그러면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요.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칠 거다. 이제 가기만 가면 내가 너의, 너와 함께 하는 정도가 아니라 내가 너의 입과 함께 하겠다. 그래서 네가 할 말을 내가 매 순간 매 순간 가르쳐 줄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말씀해 주는 겁니다. 지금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하냐면 십삼 절에 보시면 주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소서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아직 하나님을 잘 몰라요. 하나님을 잘 모르는데 모세가 정확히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기를 알고 있고요. 그리고 애굽을 알고 있고요. 자기 민족을 알고 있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을 알고 있습니다. 자기는 이미 팔십이 되었습니다. 사십 대도 실패했었는데 팔십이 되었고 노인이 되었고 사십 년 전에 자기를 따라주지 않는 백성들 지금 따라줄까? 그 다음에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 세계 최강의 나라가 순순히 내가 간다고 해서 이 사람들을 보내줄까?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거죠. 지금 왜 이렇게 말을 하냐 하면 자기 자신보다 하나님을 몰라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지금 이런 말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여기서 좀 더 가면서 이제 모세가 하나님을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알고부터는요, 모세의 이런 두려움이 다 사라져요.
모든 두려움이 마음에서 사라집니다. 그래서 애굽의 군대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백성도 두려워하지 않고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아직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두려움 가운데 빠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소서. 나 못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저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잘 압니다. 내 능력도 알고 있고 내 자신에 대해서 잘 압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려고 하는 그 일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교만해 하기도 하고 혹은 세상을 두려워하기도 하고 그렇게 우리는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모르는 게 있습니다. 이 모세처럼 하나님에 대해서는 모릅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언제나 세상을 두려워하고 인생 사는 것을 버거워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냐 하면 모세에게 계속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계속 가르쳐 주는 겁니다. 지팡이를 던져라. 지팡이가 뱀이 되기도 하고 그 꼬리를 잡으면, 뱀의 꼬리를 잡는 것은 그 아주 치명적인 거거든요. 근데 꼬리를 잡으면 이게 지팡이가 되기도 하고 손을 넣었다 빼면, 품속에 넣었다 빼면 문둥병이 걸리고 또 넣었다 빼면 그게 낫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자기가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계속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 주님, 아직 하나님을 몰라서요. 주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소서. 그렇게 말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화를 내십니다. 화를 내시면서 사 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화를 내시면서 내 형 아론이 있지 않냐. 내 형 아론이 있는데 내 형은, 내 형 아론은 그가 말 잘하는 사람인 줄 내가 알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이 모세는 형을 만나지 않은 지가 사십 년이 넘었지 않겠습니까? 뭐 왕궁으로 들어가 나와서 만났겠습니까? 잘 못 만났겠죠. 그러니까 벌써 완전히 끊어진 건 사십 년 됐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아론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내 형 아론은 말을 잘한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너로, 너를 만나러 나올 거다. 너를 만나러 나올 때 기쁨을 가지고 나올 거다. 기쁨을 가지고 기뻐하며 너에게 나올 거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내가 내 입과 그의 입과 함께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모세하고만 함께 하신다 그랬는데요. 이제는 그 형 아론과도 함께 하시겠다. 그의 입에도 함께 해서 너희가 행할 일을 내가 그에게 가르쳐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한 말씀 더 하십니다. 너는 그에게 하나님 같은 존재가 될 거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모세를 encourage 시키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잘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지팡이를 가지고 기적을 행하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모세가 두려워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알면 두려워하지 않을 텐데 아직 하나님을 몰라서 하나님을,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거죠. 유대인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애굽의 왕을 두려워하고 또 자기의 그 살던 미디안 광야를 떠나는 것도 두려워하고. 왜 안 그렇게 했습니까? 사람이 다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기적 열 가지 재앙을 하나씩 하나씩 겪어가면서 그의 마음의 담대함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그리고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더 이상 마음의 두려움이 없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삶에 <clears throat> 사람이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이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두 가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성경 읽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모세에게 약속을 해주지 않습니까? 막 약속을, 이런저런 약속을 해주시는데요. 이런저런 약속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해주시면 좋은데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성경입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수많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셔야 됩니다. 성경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성경을 묵상하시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두려움이 올 때마다, 두려움이 마음에 찾아올 때마다 성경을 읽어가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약속이 뭔지를 찾아내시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을 읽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는 어떤 거냐 하면, 기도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하신 이 약속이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내 마음에 믿어지기까지 기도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알아가면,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뭘 두려워하십니까? 요즘은 병 걸리는 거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성경에 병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병을 누가 주관하시는 분인지, 누가 어떻게 사람에게 병이 오지 않도록 해주시는지 성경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발견하셨으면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십시오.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죽음이 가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죽음에 대해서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성경을 쭉 읽어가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발견하셨으면 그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돈에 대해서 염려가 되십니까? 그러면 성경에 돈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발견하셨으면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말씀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마음 가운데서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셔서 모세의 마음에 있는 두려움을 없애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애쓰시는 것, 하나님을 알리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 말씀과 기도를 소홀히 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세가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기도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배워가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